아이들이 이제 자기주도 학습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기주도 학습의 핵심이 보통 뭐냐면 스스로 계획을 짜고 이끌어 나가는 게 자기주도 학습이잖아요. 일부 학부모님들 중에 뭔가 좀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아이한테 대놓고 딱 이렇게 얘기하세요. 야, 너 계획 세워봐. 그러면 이제 애가 공책에다가 과목 이름을 다 씁니다. 그리고 목표를 잡아요. 난 언제 어떤 공부를 할 거야. 이렇게 계획을 잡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건 계획이 아니에요. 목표지. 이게 계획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이 아이의 학습은 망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자기주도 학습한다고 이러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부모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아이를 초등학교 때부터 차근차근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고 고등학교 때 자기가 스스로 이걸 끌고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을 특히 고등학교 1학년 때 이 시기는 전체 과목을 끌고 나가야 최상위권이 됩니다. 이런 게 자기주도 학습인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대부분 부모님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아이한테 이번 학기 계획 세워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초등학교 애들한테도 막 그런 식으로 야, 너 해봐, 빨리 계획 세워봐 라고 하면 애들이 어느 요일에는 어떤 공부를 하고 이 요일에는 저 공부를 하고 라고는 하는데 실제로 얘네들이 이렇게 계획을 짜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자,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야, 이번에 우리 운영 방안 해가지고 이번 목표 다 짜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계획이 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게 막대한 양의 과목을 다 짜라고 하면 우리 아이들 또 습성을 아시잖아요. 아, 우리 아이들의 그 기능을 잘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얘네들이요, 그 우리의 후각과 같아요. 이 후각이 어떤지 아세요? 우리 냄새 맡는 걸 후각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민감한데 또 예민해요. 근데 쉽게 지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들도 쉽게 지칩니다. 쉽게 좌절하고 그래서 내려놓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대부분 다 계획 세우는 능력이 박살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은 그럼 뭐냐? 간단합니다. 한 과목씩 시작을 해보시는 거예요. 한 과목부터 차근차근 계획 수립부터 과정을 진행해 보는 거죠. 여기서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뭔가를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는 목표입니다. 목표만 죄다 잡아놓고 아우 난 계획이 항상 실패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분들 꼭 확인하셔야 될 게 내가 지금 목표만 잡고 있는지도 꼭 보셔야 돼요. 그럼 아이도 똑같이 목표만 잡습니다. 아이가 목표만 잡아갖고 오면 학부모님들 오, 계획 잘 세웠네 이러고 앉아있죠. 아까 말했던 대로 한 과목씩 계획을 세우면 되는데 이 한 과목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수학을 나갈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에 어떤 단원을 얼마나 공부할 거라는 걸 아이한테 인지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저학년 때는요, 스스로 계획 세우는 능력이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학원에서 진행하는 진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아이한테 다시 물어보는 작업을 구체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테스트 본다고 했으니까 아, 너 오늘 준비를 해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옆에서 스케줄을 짜주셔야 됩니다. 이 저학년 때는 이렇게 스케줄을 짜고 하는 게 좋아요. 매일 그리고 매 시간마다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아직은 엄마가 뭘 알아 이런 거를 시전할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하루 계획을 세우고 점검하고 조정하고 훈련합니다. 학습 계획의 시작은 이제 어머니가 옆에서 계획을 세워주고 점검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가 있어요. 아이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도록 유도하려면 어머니가 눈에 보이는 계획 보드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수학이라고 돼 있으면 이렇게 요일별로라든가 아니면 진행 단계별로 아이한테 무슨 요일 몇 시에 뭔가가 일어날 거다, 무슨 요일 몇 시에 어떤 걸 진행해야 되고, 테스트를 본다고 했을 때 테스트 준비 몇 시부터 몇 시, 몇 시간 이런 식으로 잡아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이가 과정을 눈으로 직접 보게 됩니다. 거기다가 월요일날 테스트 알아서 준비 이런 식으로 써놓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점검하고 조정하고 이런 게 훈련이 되고 내용들이 눈에 보이잖아요. 요게 완료가 될 때마다 아이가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실천사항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매일 아이가 그렇게 적절한 분량을 적고 본인이 얼마나 했는지를 눈에 보이는 계획은 행동을 더 적극적으로 자극을 할 겁니다. 근데 애한테 너 수행평가 언제야? 내일인데요. 오늘 저녁 빨리 해. 준비했어? 했는데요. 그 나중에 뭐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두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아이랑 구체적으로 스케줄러를 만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뭔가가 눈에 보이는 게 굉장히 좋고요. 또 제가 근데 이런 말 하면 우리 애는 내가 말하면 듣지도 않고 저쪽에 소파에 누워가지고 쇼츠 보면서 엄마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고 있는 걸까 이러고 앉아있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보상체제가 확실해야 되는데 어머님들 용돈 또 엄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애들한테 1,000원, 2,000원 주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주 분량을 애가 잘 해결을 했잖아요. 한 과목에 대해서. 그러면 1,000원의 보상을 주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시는 게 행동 유도에 굉장히 좋습니다. 1,000원씩 줘서 애가 안 하려고 할 건데요. 그러니까 평소에 용돈을 너무 두둑하게 주신 거예요. 뭐 필요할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주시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가 필요하면 달라면 줘요. 그러니까 얘는 굳이 이 돈 때문에 비굴하게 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엄마 아빠만 나가서 그렇게 비굴하게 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또 그걸 아이한테 투영하고 우리 아이는 비굴하게 안 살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아이의 비굴함을 대신 본인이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1,000원, 2,000원, 500원 이런 게 귀중하다는 걸 알려주셔야 되고, 자, 생각을 해보세요. 한 살, 두 살 먹어가면서 얘가 1,000원, 2,000원 뿐만이 아니라 한 과목만 할 건 아니잖아요. 이제 과목이 늘어나면 이 1,000원, 2,000원, 3,000원 이렇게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거 한 달 동안 모으면요, 꽤 큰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의 계획을 수행할 때마다, 계획표에 있는 내용들을 수행할 때마다 뭔가 쌓이는 듯한 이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보상체계가 아이를 행동으로 이끄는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잖아요. 1,000원, 2,000원 쌓아가는 거, 그리고 작은 행동들이 쌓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아이들 행동 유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계획은 실행을 통해서 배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한테 계획을 세우는 거, 근데 솔직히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계획과 목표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아, 나 오늘부터 살 뺄 거야. 이건 계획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닭가슴살만 먹을 거야. 이것도 목표예요. 왜냐하면 중간에 불닭볶음면도 먹고 싶고 짜장면도 먹고 싶고 또 친구랑 술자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못 지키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이런 것들도 계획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 말하면 어머니들 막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 경험이 있으니까. 아이가 계획을 세우게 시키는 시기가 옵니다. 중학교나 초등학교 고학년에 가면 아이가 계획을 실행하는 경험이 생깁니다. 계획을 여지껏 어머니가 잡아주신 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이가 그걸 실행했던 경험들이 있다 보면 실패해봐야 자기가 어떤 스타일인지도 알고 자기 능력의 현재 한계점도 객관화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없다 보면 아이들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또는 자기가 쉽게 생각하는 것만 진행하려고 해요. 요즘 애들의 가장 학습적인 문제가 뭐냐면 되면 한다죠. 하면 된다가 아니라. 이렇게 실행 경험을 통해서 아이가 자기 객관화를 해봐야 돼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끌고 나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아이가 이걸 수행을 했다면 그 결과물에 대해서 아이와 피드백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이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처음에 완벽하게 할 수도 없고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결국에 실망만 하거든요. 뭐 아이가 공부하는 시간을 너무 적게 잡았는지, 단원의 양을 너무 많이 잡았는지, 이걸 또 아이한테 그냥 물어보세요. 너 왜 못했어? 너 왜 못한 것 같아? 어머니가 옆에서 관찰한 것도 없고 또 아이는 내가 그냥 노력이 부족해, 이런 식으로 가요. 이건 분석이 아니에요. 아이가 구체적으로 계획 잡아놓은 것들을 보는 거죠. 실행 단계에서 뭐가 안 됐고 또 이 공부량이나 실제 이 공부를 진행할 때 내가 이 계획대로 잘 지켰는가, 이 계획이 내가 내 능력상 하루 안에는 또 힘든 것, 이걸 2시간 안에 하는 건 힘든 것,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겨야 돼요. 여기서 부모님들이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잔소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할 일은 잔소리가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아이가 그냥 결과만 갖고 와서 너 이거 시험 못 봤네. 그럼 뭐가 잘못된 거야? 어머니도 스케줄표도 없이 이것만 물어본다는 건 굉장히 잘못된 게 뭐냐면 아이가 내가 노력이 부족했나 봐. 그럼 너 앞으로 더 노력하도록 해. 이게 지금 장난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에 대한 객관적 정보도 없고 아이에 대해서 어떤 과정으로 애가 공부했는지도 내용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식의 섣부르게 노력이 부족하다. 그리고 아이 또한 내가 노력이 부족했어. 이걸로 서로 간에 우리는 합의 봤어. 이제부터 노력하기로. 과정이나 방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구체적인 내용을 잡을 수 있도록 너 맨날 기본 연습 안 하고 눈으로만 외우더니 잘못됐잖아. 그러니까 눈으로 외우지 말고 우리 써서 외우자. 아니 100문제를 푸는데 너 왜 100문제 내내 다 풀고 채점을 해. 20문제씩 끊어서 채점을 해보자니까. 오답 노트를 왜 답지 보고 한 다음에 답만 바꿔놓고 동그라미 쳐. 오답 노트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와 구체적인 대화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가 인지하고 스스로 계획을 수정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죠. 여지껏 부모가 계획을 대신 세워줬지만 자기의 실패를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하시고 이때도 중학교 1, 2학년 됐는데도 부모가 계획을 다 대신 세워주고 똑같이 체크리스트를 계속 관리하시면 아이는 죽을 때까지 엄마가 세워준 계획표 안에서만 있어야 돼요. 초중까지의 공부 내용은 상당히 쉬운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머니가 세우는 계획표가 먹힐 수 있다. 하지만 고등학교 가면 학습 자체에 본인의 열등감까지 끼어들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고등학교 1학년 전과목 자율계획 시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이 되면 이 시기는 진짜 갈림길이에요. 이때 얘가 정말 담백한 저지방대를 가느냐 아니면 진짜 최상위에 가 있느냐는 엄마 이번 주에 공부 뭐 해야 돼? 이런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엄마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 어떻게 알아서 할 건데? 아 그냥 내가 알아서 한다고. 이렇게 할 정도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아이는 지금 계획을 세울 줄 모르는 아이가 된 거예요. 중학교까지의 피드백과 조정 중심의 행위에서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전과목 계획을 아이가 혼자 끌고 가는 시스템이어야 돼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주간 단위 그리고 과목 단위로 세분해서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장대한 계획을 세우는 경우 절대로 못 지킵니다. 그래서 과목별 우선순위도 자기가 조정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과목별 또 우선순위 하면 어머니 국영수 위주로 해야 되는구나. 애들도 그러고 앉아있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 애들은요. 국영수, 과사 이 5개의 과목이요. 다 4배수입니다. 동일해요.
내신에서 비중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선순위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약한 과목과 내가 지금 강한 과목의 시간 배분이, 내가 지금 수학이 약하니까 수학을 전체 비중의 40%로 늘리고 영어는 유지, 사회는 좀 더 비중을 줄이고 판단의 기준은 여지껏 공부했던 양, 선행 수업했던 양이 이 정도 돼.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고등학교 과목들은 중학교 과목에 빗대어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중학교 때 수학 A 나왔으니까 고등학교 때 1등급 우후훗 이러다가 정말로 자태마려운 상황이 옵니다. 아, 얘네들은 왜 종목이 다른 걸 갖다가 거기다 비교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요. 동네에서 축구 잘한다고 프리미어 리그 가서 1등 먹습니까? 그러니까 종목이 완전히 달라요. 이제 목숨 걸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고 과목의 내용이 쉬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내용을 꼬아서 내는 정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선행을 좀 해보라고 누누이 얘기하는데 이것도 학습 계획 내용 안에 없어요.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좀 손을 댈 수밖에 없지만 고등학교 가면 이제 선행 수업을 짜낼 수가 없어요. 어머니들 중에 고등학교 1학년 지금 1학기인데도 이과 간다는 애들이 물리화학 선행 한자도 안 하면서 7월 달에 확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이 멍청한 애들의 특징입니다. 최상위권에 있는 학부모님들도 지금 정도면 애가 스스로 계획을 잡기 시작하고 엄마 아빠한테 보고를 올립니다. 이때부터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율 계획을 아이가 매주 일요일이나 또는 월요일 정도에 아이가 주간 계획표를 보여주고 이 주간 계획표의 구조에 따라서 부모님은 코치처럼 아, 이건 좋은데 이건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네 판단은 어때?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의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정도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이가 고3 됐을 때 내신도 모의고사도 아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최상위권의 조건인 거예요. 지금도 고2, 고3, 고1 뭐 이런 애들이 계획을 못 세우니까 엄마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 라고 하면서 누워서 핸드폰 릴스 쇼츠 보고 화장실 들어가서 핸드폰 들고 들어가서 1시간씩 있다 나오고 밥 먹는데 1시간씩 시간을 투여를 합니다. 아주 귀족 같은 삶을 살고 있죠. 계획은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훈련시키는 거지. 초등학교 때는 부모가 세워준 계획을 따라하게 하고, 중학교 때는 부모가 세운 방식을 배워서 아이가 과목 개수를 늘려가면서 본인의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점검과 조정을 부모와 같이 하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완전 자립돼서 오히려 부모에게 보고를 올리는 상황까지 끌고 나간다면 아이는 계획 세워봐 라고 했을 때 정말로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일 거예요. 근데 이 흐름을 모르고 그냥 계획 세워봐. 그러면 전부 다 목표만 잡아갖고 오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는 목표 잡고 본인 때문에 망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애들이 와서 뭐 때문에 실패했고요 라고 하는데요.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신 중의 신, 네 자신이에요. 학부모님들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게 자녀의 공부는 성적표가 아니라 계획표입니다. 아이들이 습관화가 안 돼 있어서 자꾸 의지를 얘기하는데 이 습관이 되면 굳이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지 않아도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됩니다. 계획을 못 세우는 아이는요, 성적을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실천하고 수행할 수 있을 때 진짜 공부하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엄마가 공부하라고 할 때 집에서 누워서 핸드폰 보면서 내가 알아서 할게를 외치지 말라고. 아우, 이 매운탕거리들아.